반갑습니다. 어느덧 40렙이 되어 장공캐를 깨러 왔습니다. 저는 소소하게 장공 60% 원합니다. 아쉽게 장공 10% 전 만족 안합니다. 일단 팔아주고 장공 60 얻고 노랑우산 살려고 했는데 메이플랜드 해야지. 뭐야? 뭔데? 자고 일어났더니 핵들이 판쳐가지고 지금 시세가 박살났어요. 캐시값 더 비싸지기 전에 미리 사두겠습니다. 기타 창은 진짜 답답해가지고 많이 뚫어놓겠습니다. 와, 이 정도는 뚫어놔야지. 사냥하러 가기 전에 포션 좀 사주고. 어우씨, 이거 뭐야? 드디어 남던에 왔습니다. 마법에서 매지클로 쓰며 힐만 쓸 날을 기다려왔는데 힐로 사냥하니까 아주 편합니다. 여기서 2터까지 찍으면 이제 적자라는 게 존재하지 않아요. 재료템이 쌓여가지고 퀘스트 깨려고 하니까 선행 퀘스트 먼저 깨야 되더라고요.
잠시 후.
빠르게 깨주고 로행 퀘스트 마저 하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이동시켜주네. 저주받은 인형이 2300개 필요한데 저는 넘칩니다. 여기서도 10%구나. 이제 끝. 아니, 이틀째 사냥 중인데 먹어본 장비템이 모자 한 개뿐이야. 아, 또 모자네. 아, 무기 먹고 싶다. 어? 어? 어, 야, 어디가? 와, 먹었다. 아니, 저 좁은 공간을 뚫고 가버리네. 어? 더블 드럼 뭐야? 나이스. 겸사겸사 진행한 커지아이 캐도 깨줍니다.
드디어 핵쟁이들에게 철퇴가 내려졌습니다. 이제 맘 편히 메이플랜드 즐길 수 있게 됐군요. 어? 아, 본인 인증이야 뭐. 어라? 어?